환절기 또 이제 봄이 되면서 감기 걸리시는 환자분들이 많고 또 이제 <clears throat> 그것으로 고생하시는 어, 아버님 어머니 많이 돼서 감기에 대한 주제로 이제 설명해드리고 있는데요. 저번 주에 이제 풍지혈, 감기 초기 증상에 뒷목이 뻣뻣해지고 두통이 이제 막 오려는 그런 증상 쓸 수 있는 혈자리를 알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두 번째 감기 증상이 열, 열 나는 것을 갖다가 어떻게 집에서 해열제뿐만 아니라 보조적인 요법으로 지압법을 할 수 있는 것을 이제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어, 이번에도 혈자리가 뒷목에 위치합니다. 어, 동맥, 뭐야, 동맥경상에 있는 대추혈이라는 곳인데요. 위치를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모두 고개를 한번 숙여 보실까요? 고개를 숙여서 뒤통수부터 손을 이렇게 조금씩 내려가 보겠습니다. 척추뼈를 따라서 가는데, 자, 가장 툭 튀어나온 부분이 있을 거예요. 목 아래쪽. 네. 혹시 아, 네. 한번 여기 봐주시겠어요? 자, 저희 조교재 예, 원장님 계신데 뒤통수에서부터 이렇게 쭉 내려갑니다. 이렇게 하면 평평하다가 가장 툭 튀어나온 곳이 있을 거예요. 아, 자, 원장님 같은 경우는 이 부위죠. 툭 튀어나온 부분. 잘 보이시나요?
네, 보여요.
네, 보이죠? 예, 잘 안 보이나요? 좀 보이신 분이 주변 어, 그 분께 좀 설명을 해주세요. 자, 이 부분에서 아랫부분이 위치합니다. 쑥 들어간 부분. 네, 이 부분이 이제 대추혈이 되겠는데요. 이 부분을 갖다가 꾹꾹 눌러주시면은 이제 혈자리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감기의 두 번째 증상이 열 증상을 갖다 조금 해소시키는데 도움이 돼요. 그리고